저희 BNI 맥시멈 챕터는 챕터 이름처럼 최대, 최고치, 즉 한계가 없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챕터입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앞으로 이름에 걸맞는 최고의 챕터가 될 수 있도록 디렉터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대표님들과 오늘의 런칭까지 많은 노력들을 해서 오늘의 자리가 있었습니다. 이제 런칭을 시작으로 말보다는 행동을 하는 맥시멈 챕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맥시멈 챕터 대표님 6개월 동안 런칭 준비하신다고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맥시멈 챕터라는 이름처럼 사상 최대, 최고의 챕터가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희 대표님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처음부터 너무 정 많고 너무 사람 좋은 분들 많으셔가지고 대표님들 제가 사랑한다는 말 앞으로 더 열심히 한다는 약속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맥시멈 챕터 화이팅!
맥시멈 챕터 화이팅! 기바!